일 번 볼게요. 일 번 보면 뒤에 바로 볼까요? The best is, 네, recognized. 완전해요. 그럼 which는 아니겠죠? 네, 그래서 여기는 관계부사 where이 오는 게 맞습니다. 일 번이 정답. 다음 이 번 볼게요. 이 번 보면 주어. 네, 다 전명구 수식어 걸러내 볼게요. 네, 맞네요. 그럼 여기 동사 자리 맞고 provision 수일치 이상 없습니다. 삼 번 보면 삼 번 not necessarily 반드시 뭐뭐 한 것은 아니다. 기억하고요. 음, 원래 이 문장은 지금 demonstrating이 어, 여기 생략되어 있다고 보면 돼요. 네, 이상 없습니다. 다음에 사 번 사 번 보면 사 번도 C A as B죠. 네. 그래서 여기 전치사 뒤에 fostering 지금 동명사 온 건데 이상 없어요. 다음 오 번 보겠습니다. 자, 오 번 보면 대동사 문제네요. 해석을 통해서 뭐를 받는지. 네, 일반 동사 받으면 do나 does, did, 비동사 받으면 이제 뭐 is, are, were 뭐 이런 거 쓰면 되겠죠. 근데 지금 해석을 해보면 네, 얘들을 받네요. 네, 일반 동사요. 그래서 do 이상 없습니다.